TV 스튜디오가 자리한 천안역 지하도상가와 동남구청사 옆 주상복합아파트 간의 연결통로 개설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역 상권이 들뜬 분위기입니다. 이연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천안시 동남구 청사 옆에 자리한 주상복합 아파트와 천안역 지하도상가 간 연결 통로 공사가 오는 7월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. 천안시는 사업비 28억 2천만 원을 들여 주상복합 아파트와 지하도상가 지하주차장을 연결하는 통로를 개설해 아파트부터 천안역까지 원스톱으로 이어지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 그동안 코로나19 등의 영향으로 매상에 큰 타격을 입었던 지하도상가 상인들은 이번 연결 통로 개설 소식이 반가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300세대가 넘는 주민들이 연결 통로를 통해 지하도 상가로 유입되면 자연스레 상권이 활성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.
동남구청 그 힐스테이트 아파트? 네, 그 아파트하고 이제 천안역 지하 상가하고 엘리베이터나 뭐 이렇게 출입구가 연결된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되면은 뭐 많은 사람들이 지하도 오가면서 상가들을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
천안시 역시 이번 사업이 지하도 상가 상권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.
공동주택 주민들께서 지하로에서 천안역을 가시게 되면은 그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될 거라 생각합니다.
시는 또 이번 공사가 주상복합 아파트 최상층에 위치할 스카이라운지 활성화에 있어서도 시너지 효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천안 역세권 및 동남구 청사 인근 도시개발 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. 천안TV 이연자입니다.